시편 20편은 전쟁을 앞두고 왕과 백성들이 다 모여 출전식을 거행할 때 사용된 시입니다. 다윗 왕이 전쟁에 나설 때에 온 백성이 모이고 또 제사장이 이 전쟁에 대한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축복을 기원하면서 고백하는 시가 바로 이 시인데, 여러분 오늘 이 시를 그런 분위기 속에서 그런 상황을 한번 머릿속에 그리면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엄숙한 제사가 끝나면 제사장이 이제 왕과 백성들 앞에서 이렇게 축원합니다. 5절부터 한번 보시죠. 우리 그 장면을 한번 연상하면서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그러면 왕과 백성이 다 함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7절, 8절, 9절 우리가 온 백성이 되어서 함께 7절, 8절, 9절 같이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고대 시대에 출전식을 할 때에 의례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이런 출전식을 하는 것이 당연합니다만, 그러나 이방 나라의 출전식과 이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의 출전식은 달라요. 이방 나라의 출전식은 왕의 자질과 용기를 치하합니다. 그리고 신들이 왕에게 축복해 주기를, 그래서 왕 앞에서 대적들이 추풍낙엽처럼 다 흩어지기를 바라면서 그렇게 왕을 높이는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 보면 이 시편에서는 왕을 축복하고 왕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왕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입니다. 왕의 승리와 영광을 위하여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왕이 맡은 사명감, 또 왕이 가져야 할 책임감과 태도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편 20편은 출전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전쟁을 시작할 때에 고백한 시. 여러분, 전쟁이라는 것은 어떤 것인가? 물론 전쟁을 경험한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전쟁을 직접 경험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요즘 미국과 중국이 무역 전쟁을 하고 있죠. G2로 이제 중국이 부상하니까 미국에서 이제 좀 압박을 가하고 또 그것 때문에 비즈니스에 또 큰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또 있으리라 생각합니다만, 무역 전쟁, 그것이 전쟁처럼 치열한 상황이어서 전쟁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또 최근에는 한국과 일본이 또 이런 아주 날카로운 상황 속에 들어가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옛날의 전쟁은 우리가 쉽게 말하는 이런 전쟁과는 차원이 달랐어요. 전쟁은 한 나라가 멸망할 수 있는 위기 상황입니다. 그냥 어려운 삶의 고난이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대량 학살당하는 무참한 살육이 일어나는 그런 끔찍한 상황이 바로 전쟁 상황이에요. 전쟁 때에 오늘 시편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환난의 때에, 위기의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왕과 제사장과 온 백성이 합심해서 하나님께 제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엎드려 기도하고 있는 이 모습. 하나님은 어디에서, 하나님의 도움은 어디에서 시작되는가? 자, 1절부터 한번 보시죠. 1절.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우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이 시작되는 곳이 어디입니까? 어디예요? 성소. 성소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나옵니다. 시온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삶의 가장 긴박한 때에, 어려운 때에, 환난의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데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기 위하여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바로 환난의 때에 하나님의 성소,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성소에서, 시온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환난의 때에 하나님께 나아가 소제와 번제를 드리고 예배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게 되는 줄 믿습니다. 어떤 분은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 규칙적으로 또 성실하게 신앙생활을 하는데 어떤 삶의 곤고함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찾아오면 신앙생활을 잘 못하는 분이 있어요. 예배 생활이 무너지는 분이 있어요. 기도할 마음이 없다라고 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꺼려하시는 분이 있어요. 내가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지금 내 삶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데 그래서 교회에 나아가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예배하는 것은 가증스럽게 위선적으로 느껴집니다. 제 마음이 평안해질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그 마음의 복잡함과 시끄러움은 이해가 되지만 그러나 그것은 정답이 아니에요. 기도는 염려 가운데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힘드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고 간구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염려 가운데 정말 방향을 알 수 없는 그런 고통스러운 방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참된 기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 가고 싶고 사람들과 어울리고 식사하고 즐겁게 지내고 싶어서 교회 가는 것도 필요하지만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고 과연 이러한 마음으로 예배하는 것을 하나님이 과연 받아주실까? 그 마음이 처참해져 있을 때에 그때도 우리가 힘을 내어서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지, 그래도 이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은 기다리시니까 억지로 드리지만 그러나 결국 내 자신을 죽이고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할 때 그 예배가 하나님이 보실 때 가증스러워 보이겠습니까? 아니. 여러분, 어려움이 있을 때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고 기도의 자리로 억지로 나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4절 보십시오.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겸손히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오늘 예배하러 나오신 여러분, 여러분에게 어떤 소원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삶에 어떤 계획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우리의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6절 한번 보시죠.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기름 부음 받은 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누구를 가리킵니까? 예, 왕을 가리키죠. 다윗 왕을 가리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 그들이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그런데 신약 시대에는 오늘날 누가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예? 목사님? 찬양대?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래서 우리는 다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다스릴, 이 세상을 책임져야 할, 이 세상을 중보하고 다스려야 할 왕 같은 존재예요. 그리고 옛날에는 제사장만이 하나님께 나아가 제사를 드릴 수 있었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완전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는 길이 열리고 새로운 살 길이 열림으로 말미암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알 수 있는 선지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로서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자, 7절 한번 보시죠. 자, 이제 왕과 백성과 모든 사람이 함께 고백하는 내용이죠. 7절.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여기에서 의지와 자랑은 같은 뜻이에요. 환난 날에 응답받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방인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 결정적 차이가 있어요. 이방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말과 병거를 계산합니다. 그것으로 대적과 더불어 싸워 이길 수 있는지를 판단합니다. 눈에 보이는 힘, 말과 병거. 옛날에는 말과 병거가 엄청났거든요. 아마 지금 따지면 핵무기라든지 어떤 미사일이라든지 잠수함이라든지 이런 전략 무기가 바로 옛날 이런 것들이었어요. 그래서 이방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이런 물리적인 힘을 의지하고 그것을 자랑하고 과시합니다. 그러나 싸움에 임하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그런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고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이 전쟁에 나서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왜 눈에 보이는 말과 병거 같은 물리적 힘을 의지하게 될까요? 그게 사람의 본성이에요. 눈에 보이니까. 그리고 이것이 나에게 어떤 도움을 주고 어떤 힘을 가져다 줄지를 알게 되니까. 우리 개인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런 눈에 보이는 힘이 뭐겠어요? 바로 돈이나 물질이죠. 돈이 있으면 눈에 보여요. 내가 어떻게 될지, 이 비즈니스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사람입니다. 인맥입니다. 내가 어떤 인맥을 가지고 어떤 네트워크 속에서 일하는지. 그래서 우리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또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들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에요. 그러나 진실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이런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자랑하는 것입니다. 자, 8절 한번 보세요. 그들은 비틀거리며, 그들은 대적입니다. 이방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자, 오늘 우리가 환난 날에 드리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에게 환난 날이 찾아올까요? 왜 우리의 삶에 힘든 일이 이어지고 있을까요? 어떤 분은 제가 미국에 이민 와서 하루도 편할 날이 없었습니다. 이 문제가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 이 고비를 넘으면 또 다른 고비, 늘 환난과 역경의 연속이 제 삶인 것 같습니다. 언제 제 삶에 참 평안함이 찾아올까요? 이렇게 한탄하시는 분이 계셔요. 왜 우리 믿는 사람에게 더욱이 예수님을 잘 믿기 위하여 내 마음속에 소원이 있고 그런 애를 쓰는 삶 가운데서도 왜 이런 어려움이 우리에게 있을까?
성경을 보면 그 대답은 하나예요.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출애굽 광야 한 달만 하면 갈 수 있는 그 거리를 왜 40년이나 가야 했을까요? 하나님의 관심이 홍해를 건넌 이후에 식어졌기 때문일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변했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목표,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 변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기 위한 과정이 바로 그 광야 40년의 시간이었어요. 신명기 8장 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일부러 너를 낮추셨다는 것입니다. 너를 굶주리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너로 하여금 목마르게 했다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아무런 의지할 것 없는 그곳에서 이렇게 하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기 위하여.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도 생명을 주시는 이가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가르치기 위하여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사시대 그렇게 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또 사사시대를 맞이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이방 다른 나라의 신들을 섬기고 있어요. 그때 그들에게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방 민족의 그런 압박을 보내셨어요. 암몬 족속, 미디안 족속, 블레셋 족속, 끊임없이 이방 세력이 가나안 땅을 위협하고 괴롭힙니다. 왜요? 왜요? 하나님의 약속이 떠났기 때문입니까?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들이 삶 가운데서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왕정시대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윗의 위대함, 다윗은 어릴 때에 골리앗과 맞서 싸운, 그래서 오늘 이 표현이 가장 어울리는 상황이 바로 이 어린 소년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골리앗은 키, 힘, 칼, 방패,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완벽했던 사람입니다. 그 누구도 대적할 수 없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군사가 두려워함으로 얼굴을 숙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그 어떤 것도 갖지 못한 소년 다윗.
뭐라고 외쳤습니까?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무엇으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얼마나 담대한 고백이에요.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고 어떤 사람은 병거를 의지하지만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여러분, 이렇게 어린 소년 다윗이 이런 담대한 믿음이 있었을진데, 그러나 그에게 엄청난 시련이 그 후로부터 펼쳐져요. 다윗의 대적은요, 이방 나라도 아니었고 블레셋도 아니었고 사람이 아니었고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 왕이에요. 사울 왕으로부터 수십 년 동안 쫓김을 당하고 지명수배 1호가 되어서 사울 왕이 나라의 모든 힘과 군사력을 동원해서 다윗을 죽이기 위하여 혈안이 되어 있었어요. 왜 믿는, 이렇게 담대한 믿음을 소유한 다윗에게 이런 환난이 있을까? 왜 이런 어려움이 있을까? 하나님께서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하기 위해서요. 비록 골리앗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했던 다윗이지만 그래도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또 배워야 했습니다. 사울 왕의 창과 칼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그분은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여러분, 이 시편의 고백들이 바로 이런 도피 생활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삶을 배우는 가운데 표현되고 고백되었던 시들이. 다윗은 또 블레셋까지 망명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이 왕에게서 마음을 떠나서 곤고한 상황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자기의 가장 충성스러운 부하들이 반역을 했습니다. 자기의 아들이 반역을 했습니다. 그의 삶의 모든 여정은 하나님 외에 아무것도 나의 하나님이 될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내가 피할 바위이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내 삶의 전부라는 그 고백을 이끌어내는 과정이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혹시 나는 그래도 어려움이 있을 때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인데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적어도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다윗도 왜 다윗이 하나님에게 징계를 받았어요? 말과 군사를 의지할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백성을 카운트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진노를 샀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군사력을 의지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지만 또 어느새 어떤 부분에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솔직한 모습이, 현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직장을 선택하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을 의지했다면 그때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지 그 후는 아니에요. 내가 진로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녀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내가 하나님을 다 의지하는 것이 아니에요. 재정 문제에 있어서, 또 다른 사람을 용납하고 용서하는 일에 있어서, 배우자에 대하여, 친정에 대하여, 친척에 대하여, 나의 남은 여생, 미래를 위하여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삶 가운데서 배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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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배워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면 어떤 보상이 있는지 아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게 되면 기쁨이 있습니다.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게 되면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요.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게 될 때 우리는 늘 기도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게 될 때 상황이 아무리 복잡하고 꼬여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은 복잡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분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하게 의지한다면 우리는 예배를 사모하게 됩니다. 예배를 기다리게 됩니다. 예배 시간이 즐겁게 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게 된다면 최후 승리에 대한 확신이 우리한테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의 평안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게 된다면 자기 연민에 빠져 나만 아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돌아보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수 있는 힘을 우리가 얻게 됩니다. 역으로 내가 항상 기뻐하지 못하고, 내가 늘 기도하는 삶을 살지 못하고, 내가 범사에 감사하지 못하고, 내 마음에 평안이 없고 오히려 내 마음에 분주함이 있고 조급함이 있고 예배가 힘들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다는 염려와 걱정이 내 마음을 누르고 있고, 그래서 삶이 힘들다면 아직까지 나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우리 인생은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마침내 쉼을 얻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표가 아니라 지금보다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표입니다. 지금의 어려움이, 지금의 힘든 상황이 넘어지면 참 평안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될 때에 그때 우리에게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고 감사가 있고 삶의 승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십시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답입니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그러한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잠시 한번 우리 삶을 한번 돌아보시죠. 혹시 여러분 무엇을 염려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걱정거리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고 하셨는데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지금 걱정하시나요? 내가 지금 가진 것이 너무나 빈약하기 때문에 두려우신 건가요? 왜 우리 안에 참 평안이 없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오히려 어려울 때에, 환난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환난이 더욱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삶으로 전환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잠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엎드리시기를 바랍니다.